내 마른 저 초원 한가운데에 지평선을 보면 너는 서있네. 한 줄기 피가 되어 마른 대지를 적시듯 사랑의 빛으로 날 찾아오라.
추운데 뭐 하려고 나왔어?
참, 군대 영장이 또 나왔다면서요.
어,
재검 받아야 한다더니 어찌 됐어요?
<laughs> 그건 면제됐어. 군대 가려고 그렇게 애쓰는데 안 되네. 뭐 기관지 확장증 면제 사유래나? <laughs> 아이, 참.
신체검사를 받았습니다마는 뜻밖의 제가 기관지 확장증 다른 기타 몇 가지 요인으로 퇴출을 당하게 생겼습니다.
징집면제를 판정을 받으신 후 바로 그 다음 달에 대구의 섬유회사에 취직이 되셨고 또 바로 그 다음 달에 현대건설로 자리를 옮기셨는데
저는 기적적으로 이 병이 나섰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신입사원 연수회에서 이 정주영 회장과 술 마시기를 해서 혼자 후보만 남았다 그런 내용이 있는데.
제 자신 노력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군관학교 시절 규정을 정말
내가 마지막에 선택한 길 후회는 조금도 없어. 내 마른 저 초원 한가운데에 지평선을 보며 너는 서있네. 외로움은 그리움
기왕이면 나라에서 돈을 대줄 테니 외국에 나가 공부를 하고 들어오면 어떤가. 국비 유학 말일세. 공부를 마치고 들어오면 중정이나 아니면 다른 정부 부처에 취직 자리를 알아봐 줄 수가 있어. 앞으로 정부가 하는 일에 반기를 안 든다고 약속할 수가 있나. 뭔 소식이 있을 거야. 기다려봐. 가자, 이 실장.
소식이네. 각하께서 자네 보증을 서시기로 하셨다 이 말이야.
이번에 우리 세기건설에 사장을 맡아봐 쟁이의 신화를 한번 보여주란 말이야.
천사장 볼 때 같이 한번 보자고 해.